전북 경제를 진단하고 미래 가능성을 살피는 경제K 순서입니다. 정부가 수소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겠다는 기조를 밝힌 가운데 전주와 완주, 새만금이 최적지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실효를 거둘 수 있을지 조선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특수 차량용 전지를 만드는 완주의 한 업체. 최근 국내 최초로 수소 연료 전지로 지게차를 작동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전지에 넣은 수소가 이온화되면서 나오는 전기로 지게차를 움직이는데 충전 시간이 단 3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기술 개발을 마치고 현장에서 실증을 마친 그런 상태입니다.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용화가 코앞이지만 실제 산업 현장에서 쓰려면 수소를 쉽게 충전할 수 있는 기반이 갖춰져야 합니다. 정부가 지정한 수소 시범 도시는 전주, 완주, 울산, 경기도 안산 등 3곳. 울산에 설치된 수소 충전소는 6곳으로 국내에서 가장 많고 산업단지에는 수소를 옮기는 배관이 240km가량 깔려 있습니다. 인근 경남 창원은 수소 시범 도시가 아닌데도 충전소 4곳이 설치돼 있고 하루에 수소 5톤을 생산할 수 있는 기반 구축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수소를 미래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는 전북은 어떨까? 전북 지역 수소 충전소는 단 한 곳. 국내 최대 규모라고는 하지만 주유소처럼 생산된 수소를 옮겨받아 저장하는 데 그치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수소 산업이 지역의 먹거리가 되려면 원활한 생산과 공급을 위한 기반이 필수인데 아직은 걸음마 단계인 셈입니다. 하지만 전망이 어둡기만 한 건 아닙니다. 전북에 있는 수소 관련 업체는 6곳. 수소 상용차를 생산하는 현대차 전주공장과 수소 연료전지 업체, 또 수소를 담는 용기를 만드는 소재 생산업체가 있습니다. 부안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수소연료전지센터와 전북 테크노파크 등 수소를 연구하고 실증하는 연구기관도 자리해 상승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훌륭한 시설을 활용을 해서 많은 기업들을 도왔고요. 많은 연구 결과를 냈고 많은 인력들을 양성을 해서 기업으로 보냈고요.
전라북도는 새만금에 그린 수소 집적단지를 조성해 우위를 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해상풍력 발전 단지가 연결이 되면 또 거기에서 나오는 에너지도 이쪽 수소와 그린 수소와 연결시킬 수가 있거든요.
정부의 지원과 관련 기관 입주, 지형적 조건 등 미래 에너지인 수소산업을 싹 틔울 최적지로 주목받고 있는 전북. 수소 생산과 공급망 구축 등 기본적인 기반 마련과 꼼꼼한 시장 조사가 뒤따라야 합니다. 경제K 조선우입니다.